너 진짜 울어?
아니, 안 울어.
아, 진짜 울어. 어떡해.
몰라, 왜 우는지.
진정해. 울지 마.
울지 마. 너가 결혼하니? 몰라. 요즘 눈물이 많아. 혜정이한테 휴지 좀 달라 해줘. 괜찮아.
이따 줄 거야.
아니야.
와, 너 그렇게 하니까 진짜 캠코더 진짜 뉴진스 같아.
감독님 괜찮으시네요.
괜찮죠?
진짜 캠코더 같아요. 카르파치오. 죄송한데 저 외놀사여가지고.
외널사세요?
네, 저 외놀사여서. 스타터는 카르파치오 하나만?
빨라마리 먹자.
좋아. 파치아 빵 맛있겠다.
봐도 모르겠어.
아니, 다 영어는. 뒤에 다 영어야.
아, 그러네.
아, 그럼 우리 짠하는 거 짬내랑
나 혼자 유치한디?
아니야, 좋아.
과일 그 정도는 맞출 수 있고.
찍어, 찍어. 누가 빼줄까?
베이컨도 많이 올리지 않았어?
하나도 안 올려. 나는
예상.
제로 콜라 먹었어, 너?
나 재료 안 먹었는데?
아, 다른 거.
남의 집
35만 3천 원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인생 네컷을 찍으러 갑니다. 북촌로에서 35만 3천 원을 썼어요.
많이 취하셨어요.
네. 목소리 잠겼어요. Oh my god. Oh my god.
아, 그냥 따르고
이렇게 해놓고
아, 근데 카메라
너무 안 보여.
됐다.
웃어. 눈 크게. 저쪽 봐.
아니, 얘가 너무 낮아. 눈을 가려. 아니, 눈을 가려.
그
사장님께서 서비스 더 처음에는 김이랑 우니랑 육회랑 초생강에서 싸드시고 문어 같은 경우는 그냥 생으로 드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김이나 간장 부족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사비도 부족하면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本当に 뭐였지? Very
本当に the whipped cream and the strawberry
아, 그렇게 보여야 돼?
아니, 그거 맛있어 보인다. 우니가 튀어나와서.
오.
사람이 입술로.
아, 진짜?
볼게.
本当に
本当に the whipped cream and the strawberry
둘, 셋. 나 잠깐만 조심. 사람. 이 정도면 나한테 팔 걸려고 그냥.
괴롭힌다.
나 괴롭히려고 나.
우리 찍자. 목 빨개진 것 봐.
나 왜 이렇게 얼굴에 색이 없어?
너네 미칠 것
에?
나도 이거.
아, 되게 웃긴데 지금? 이빨에선 스파게티 살고 싶지 bon appétit. 이리라 이래 이리라 이에아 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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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다 가져가서 내 잔만 좀 먹어. 얼음만 먹어. 주인님, 저도 과일 먹고 싶어요. 안 돼. 너 얼음. 안 돼, 안 돼.